이렇게 다시 사용하면 되거든요. 파이프를 연천 철강에서 구입해서 갑니다. 표고목 작업대 이대로 재단을 해가지고 철제를 작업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표고 작업대를 만들 겁니다. 우선 각도를 맞춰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구십 도 각도가 딱 나와요. 자, 여기도 이렇게 하면은 구십 도 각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용접할 거예요. 먼저 견본 하나를 수치를 정확히 재가지고 구십 도 맞춰서 정확히 용접하면 그 다음 일은 쉽습니다. 잘라놓은 철제들을 똑같이 그 위에 올려서 용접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용접하면은 한 세트가 똑같은 모양으로 금방 용접됩니다. 하나만 제대로 하면 나머지 쌍둥이는 금방 만들어냅니다. 그 위에 올려서 용접이 쉽습니다. 직각대를 대고 바퀴 놓을 자리, 바퀴 부착할 자리를 용접하고 있습니다. 자, 견본을 이렇게 샘플로 만들어서 이걸 대고 똑같은 모양으로 여러 개를 잘랐습니다. 날이 완전히 쪼개졌습니다. 예, 절단기 날이 요거 각도 치다가 물려가지고 굉장히 위험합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다 날라갔습니다. 날이. 조심하세요. 완전히 박살났습니다.
아, 표고 작업대 세 대 만들었습니다. 세 대. 여기 안에 이 기둥이 뭐냐 하면은 이런 드릴 같은 거, 고속 드릴, 여기다가 이제 꼽아 가지고 멈출 때, 멈출 때 둘 데가 없으니까 저기다 꼽아 놓고 이렇게 다시 사용하면 되거든요. 꼽아 놓고 여기는 바퀴를 달았습니다. 다. 네. 잘 굴러가죠? 잘 굴러갑니다. 자, 바퀴도, 바퀴도 잘 굴러갑니다. 지게차로 나무를 실어서 지게차 발을 내린 다음에 내릴 때 여기다 하면은 지게차 발이 못 빠지니까 지게차 발을 내려서 여기다 턱을 하나 줬고요. 나무 떨어지지 않도록 턱을 줬고 세 대, 세 대 작업 끝냈습니다. 길이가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됩니다. 일 미터 오십 크기. 한 삼십 개는 실을 수 있어요. 통나무 삼십 개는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지게차로 올릴 수 있어요. 작업의 흔적입니다. 용접기로 작업했습니다. 그라인더도 필요했고요. 쇠 자르는 흔적이 엄청 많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까지 날 잡아먹었어요. 엄청나게 잘랐습니다. 표고 수동 작업대 세 대 만들었습니다. 세 대. 꼬박 하루 걸립니다. 한 개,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한 개, 서른한 개를 실었습니다. 아, 작업대 두 대 출발합니다. 감사합니다.